오, 예.
나의 브이로그에 등장하겠어?
좋아요.
<laughs>
Der könnte auch was über die Thebe ist nicht.
근데 사실 알리올리오는 내가 더 맛있게 먹어.
오, 멋있어.
이거 이게 왜 십 유로나 하는 거죠?
예, 오 유로는 이 Glühwein 값이고 오 유로는 이 잔 값이에요.
네.
그래서 이거 가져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서.
맞아요.
다시 잔을 돌려주면 오 유로를 돌려준대요. 이게 마리화나라고 합니다. 마약. 조심.
될것 같아. 요즘.
귀여운 냅킨.
크리스마스 즈음에 너 하고 가자.
왜 유명한지 알아요? 왜냐면 헤른후트 그 캠프 안에서도
어.
딱 그 한계를 느끼지. 언어의 한계.